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연휴가 좀 긴데 뉴욕 시장은 이제 지금 이제 주말에는 혼조로 마감이 됐습니다. PC 물가 지표가 좋게 나왔지만 셧다운 우려감이 시장을 꽉 누르는 흐름인데, 뭐 이번 주에도 우리는 이제 쉬는 기간 동안 월화에 뉴욕 시장이 열리는데요. 이번 주는 이제 파월 의장의 연설과 9월 고용 지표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주간 단위로 지금 현재 그 흐름들을 보면 나스닥만 소폭 반전했고 나머지 국가들은 대부분 다 하락을 했는데 특히 홍콩이나 코스닥의 낙폭이 좀 깊었죠. 우리나라 주가의 위치가 현재 시장 흐름으로 보면 기술적 반등을 모색하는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코스피 200의 기준으로 볼 때 지금 이제 그 9월 15일 날 단기 고점에서 주말에 이제 갭이 나왔는데 이 갭이 이제 여기가 한 번, 두 번, 세 번째 갭이거든요. 그래서 소멸 갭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소멸 갭 뒤에는 양봉으로 갭으로 이렇게 하는 아일랜드 반전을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만약에 이런 흐름이 나와서 329.21 현재 라인보다 2.5포인트 정도 더 오르면 기술적인 반등은 연장될 가능성이 높고 여기를 못 넘으면 저점 확인인데 어떻게 되든 조정시 매수 관점은 저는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그 시장 흐름들을 보면 특별한 그 지금 현재 그 이벤트는 없는데 우리나라 수출입 동향, 그 다음에 이제 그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용 보고서가 있거든요. 지표가 중요한 지표가 초반과 그 말에 지금 주말에 있거든요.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지금까지 어떤 시장 흐름들을 보면 주도주의 주도 테마들의 움직임들은 중입자 치료제에서부터 지금 이제 로봇, 인맥, 그래서 마지막에는 인맥과 바이오가 올라왔는데 인맥은 연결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근데 바이오는 연결될 가능성이 많고 지금 시장 흐름을 봤을 때 로봇과 의료용 AI로 왔기 때문에 여기에는 로봇이나 AI는 하나 들어가겠지만 10월 4일 날 시장 흐름은 낙폭주에서 시장 흐름을 노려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반도체나 2차 전지, 그 다음에 이제 뭐 로봇 이런 쪽에 조정받았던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좋아 보인다. 그래서 그 10월 첫 번째 주에 지금 현재 관심 종목은 첫 번째 종목은 지니너스이고요. 두 번째 종목은 이수페타시스, 세 번째 종목은 SPG, 네 번째는 그 지금 이제 실리콘2입니다. 일단 지금 현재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지니너스이고요. 지니너스는 가격 조율을 충분히 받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rebounding 했는데 4,800원대 아래에서는 4,750원 전후를 한번 노려보시고요. 윗단으로는 5,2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이수 페타시스입니다. 낙폭 과대 종목이고요. 지금 현재 보면 43,000원대에서 N자형 하락으로 이렇게 급락이 나왔잖아요. 급락이 나왔는데 지금 이제 이게 상승 장악형의 형태로 돌아섰는데 이럴 때 눌려주거나 눌려주고 올라오면 이게 장악형 확인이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가 좋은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고, 얘는 27,900원 이하면 적극적인 매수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 손절 3%, 위로는 7% 전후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요, SPG입니다. SPG는 로봇 관련주 안에서 이제 감속기 만드는 회사인데, 이렇게 보면 트렌드를 잡았다가 여기서 확장을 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조정받고 세 번째 올라왔거든요. 딱 지금 현재 생각나시는 게 있습니까? 이게 지금 보면 다케다의 3법에 근접하는 자리죠. 그렇다면 얘는 지금 현재 이 자리를 넘어가는, 이 시가를 넘어가는 이런 자리도 좋지만 여기가 이미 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정시 매수 관점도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윗단으로는 직전의 고점을 전후를 노려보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요, 실리콘투입니다. 지난주에도 추천해드렸던 종목인데, 사실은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주가가 연속적으로 오르고 나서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제 중국도 중국이지만 미국에 대한 이런 수요가 굉장히 미국의 중저가 브랜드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실리콘투의 매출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의 시장 흐름들을 조금 눈여겨봐야 되고, 지금은 이제 실리콘투는 9,200원대 이하에서 줍줍하는 이런 전략이고, 위로는 10,000원 이상을 한번 노려보는 전략 유효하다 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번 주 시장 흐름들은 연휴가 많고 일단 뭐 우리가 하락 추세에서 어떻게 시장이 방향을 틀어가느냐 여기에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서둘지 말고 매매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고요. 특히 이번 주는 파월 의장의 연설과 지금 현재 고용지표가 발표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의 흐름으로 보면 저는 이제 우리나라나 미국 모두 기술적인 반등 들어갈 거라 보니까 짧게 기술적인 반등 주고 기술적인 반등이니까 상승이 제한적이고 또 가격 조율이 왔는데 저점을 유지하면 또 한 번의 좋은 기회는 또 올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도 여러분 대박 나시기 바라고요. 신규회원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